정밀함, 신뢰성, 그리고 초소형 차세대 온습도 센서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센시리온의 SHT4X 시리즈, 그중 가장 진보된 모델 SHT41을 소개합니다. SHT41은 1.5x 1.5 초소형 패키지에 탁월한 정확도와 안정성을 담았습니다. 온도 0.1도, 습도 1.5% RH. 업계 최고 수준의 정밀도입니다. 센시리온의 CMOSENS 기술로 센서 소자와 신호처리 회로가 하나로 통합되었습니다. 이는 장기 안정성과 반복 정밀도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초저전력 설계로 IoT device에 최적화된 SHT41. 배터리 수명을 더욱 길게 스마트홈, 웨어러블, 헬스케어, 산업기기까지 다양한 분야에 활용됩니다. IC 인터페이스로 손쉬운 연결, 최대 1mHz의 통신 속도로 빠르고 정확하게 온도와 습도의 실시간 모니터링, 복잡한 환경에서도 정밀하게 대응합니다. 스마트 기기부터 산업 자동화까지 작지만 강력한 센서 SHT41. 센서의 미래, 센시리온 SHT41에서 시작됩니다.